77만 부천 시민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조용익 시장님과 2,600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김병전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 비례대표 시의원 박혜숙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2025년 부천시 예산 편성 방향과 이로 인해 야기된 장애인 일자리 예산 축소 문제에 대해 시장님의 견해와 책임 있는 답변을 듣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에서는 지난 2024년 10월 2025년 예산 편성 운용 방향을 발표하며 건전 재정 기조 확립을 위한 세출 구조 조정을 예고했습니다. 그 원칙으로 세출의 성격과 사업 주체에 따라 조정 우선순위를 정하였고, 취약계층 관련 예산은 가장 마지막 고려 대상으로 하겠다는 방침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2025년 예산안에 반영된 내용을 보면 이러한 원칙이 지켜지지 않은 측면이 확인됩니다. 분명 기간제 근로자 인건비이자 사업 주체 기준으로는 가장 마지막에 조정 대상이 되어야 할 장애인 일자리 예산이 대폭 삭감되었습니다. 2024년에 단 한 명의 결원 없이 운영되었던 장애인 일자리가 2025년에는 장애인 일자리 예산으로 보면 24년 42억 5,100만 원이었었는데요. 12억 2,300만 원이 감소한 2025년 예산은 28억 2,700만 원이었습니다. 예산의 기준으로 무려 69% 수준, 일자리 개수로는 40% 가까이 감소한 61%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는 시가 스스로 정한 예산 운용 원칙을 역행하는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더욱이 장애인 일자리와 같은 취약계층 지원 예산을 줄이는 상황에서 시민들 사이에서 필요성과 시급성에 대한 의문이 끊이지 않는 100억 원이 소요되는 신흥고가 철거 사업이나 50억 원이 소요되는 부천역 명품거리 조성 사업, 25년도 예산이 18억 원인 시정연구원 출범 등에 대해서는 막대한 지방채 발행까지 해가며 예산을 투입하는 실정입니다. 어려운 재정 상황이라면 당연히 예산 절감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절감의 칼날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게 취약계층에게 향하는 것은 과연 타당한 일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장님, 최근 2025년 시정계획 수립을 위한 복지 관련 시민 선호도 조사 결과를 보셨을 것입니다. 해당 조사에서 장애인 생활 안정 및 자립 기반 확대가 시민들이 원하는 복지 정책 중 세 번째로 높게 꼽혔습니다. 이는 부천 시민들이 장애인분들의 안정적인 삶과 자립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시민들의 이러한 간절한 바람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일자리 예산을 축소하는 현 상황을 시장님께서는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또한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따른 부천시의 장애인 의무 고용률 및 일자리 현황을 보면 의무 고용률을 채우지 못한 부담금으로 2023년에는 1억 7,093만 5천 원, 2024년에는 2억 5,677만 6천 원을 납부했으며 2025년 올해에도 작년보다 한 명밖에 늘어나지 않은 상황으로 또다시 상당한 부담금을 납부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시장님께 다음과 같이 질의하고자 합니다. 첫째, 기간제 근로자 인건비이자 취약계층 지원 사업인 장애인 일자리의 예산을 대폭 삭감하면서 동시에 시급성이 의문이 제기되는 다른 사업에는 지방채 발행까지 하면서 시행하려는 현 상황은 보여주기식 치적엔 예산을 쓰고 가장 먼저 보살펴야 할 장애인과 그 가족의 삶은 슬쩍 치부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시장께서는 어떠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계십니까? 부천시 재정 운용의 우선순위가 흔들리고 있다는 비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둘째, 시민 선호도 조사에서도 확인된 장애인 생활 안정 및 자립 기반 확대 요구에 대해 시장께서는 단체장으로서 어떠한 책무와 관심도를 가지고 계신지 솔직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장애인 일자리 확대에 대한 시장의 구체적인 의견은 무엇이며 단순한 시설 보강 차원을 넘어 2026년 이후 장애인 일자리 추가 확보를 위한 예산 편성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계획을 답변해 주십시오.
넷째, 우리 시의 장애인 의무 고용률은 매년 부담금을 물지 않고 법에 따른 장애인 의무 고용을 제대로 지킬 계획은 어떻게 가지고 계신지 답변해 주십시오. 시장님의 답변, 책임 있는 답변을 통해 부천시의 장애인 복지정책 방향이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진정한 의미의 약자와의 동행을 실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